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오늘은 제삼십삼 회 대비 하루 한 문제 일 다시 삼십일 번 도시개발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도시개발법령상 사업시행 방법 및 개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오엑스로 답하세요 되어 있죠. 자, 사업시행 방법과 개발계획에 관한 설명이다. 그랬죠? 자, 먼저 보시면 도시개발사업은요, 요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을 도시개발사업 그럽니다. 단지나 뭘 조성해요? 시가지. 그러니까 주거기능을 갖는 단지, 주택단지죠. 산업기능을 갖는 단지, 산업단지, 유통단지, 정보통신기능을 갖는 시가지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 이런 사업을 도시개발사업하고 되는 거. 자, 단지 또는 시가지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을 도시개발사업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재개발 사업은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나오는데요. 자, 정비 기반시설인 도로나 공원이나 광장이 열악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개선하거나 상업지역이나 공업지역에서 도시 기능을 회복하고 상권을 활성화시켜서 하는 게 재개발 사업입니다. 여기는 신도시를 만드는 사업이죠. 단지나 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사업시행 방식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사업시행 방식은 자, 수용 사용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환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둘이 섞여 있는 혼용 방식이 있죠. 혼용 방식은 더 설명 안 하겠죠. 이렇게 해서 요만큼은 수용, 요만큼은 환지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자, 수용 사용 방식은 택지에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합니다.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하면 수용 사용 방식이고, 환지 방식은요, 이렇게 공공시설 정비가 필요하더라. 공공시설 정비가. 지가가 너무 비싸서 수용 사용 방식이 안 되더라. 그러면 무슨 방식? 환지 방식. 섞여 있으면요, 혼용 방식 그럽니다. 근데 객관식 풀 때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보십시오. 수용 사용 방식은 집단화, 자, 이렇게 수집하고 되는 거, 수집. 수용 사용 방식은 택지에 집단적 조성 공급이 필요하다. 수집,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환지 방식은요, 공공시설 정비나 지가가 비쌀 때 한다 그랬죠. 환지 방식은 안 수집 이렇게 된 거죠. 환지 방식은 집단화 넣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수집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용 사용 방식은 수집, 환지 방식은 안 수집 이렇게 처리하세요. 그러면 이 번 문제 봐볼까요? 자, 해당 도시의 주택건설에 필요한 택지 등의 뭐 집단적인 조성공이 필요하대요. 그럼 바로 뭐예요? 어, 수용 사용 방식. 수, 집 이렇게 이렇게 푸는 거예요. 삼 번은 보세요. 여기에 집단화라는 표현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럼 무슨 방식? 환지 방식. 그러니까 집단화가 안 보이면 환지예요. 집단화가 보이면 수용이 이렇게 풀면 돼요. 근데 문장 속에 이미 답이 있죠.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지역의 지가가 인근의 다른 집에 비해서 자, 땅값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수용보상금 감당이 안 돼요. 수용 사용 방식을 시행하기 어려워요. 너무 비싸서 수용 사용 방식이 하기 어려우면 무슨 방식이죠? 환지 방식이 되는 거죠. 무슨 방식이요? 환지 방식. 둘이 섞여 있으면 혼용 방식 이렇게 설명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사 번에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개발계획 내용이 아니다? 아니죠. 지구단위 계획은 뒤에서 배우는 실시계획 내용입니다. 실시계획. 이건 실시계획 내용이고요. 개발계획은 공사의 개요, 청사진을 정했죠. 청사진. 그래서 뭐 사업 명칭, 목적, 위치, 면적, 기간, 시행자, 시행 방법, 인구 수용, 토지용 계획, 기반 설치 계획 이런 게 나오지 지, 지구단위 계획이 개발계획에 나오진 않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실시계획 내용입니다. 개발계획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때요. 원칙적으로 선, 개발, 계획이 나오고 후, 도시개발, 구역이 나옵니다. 요 구역이 나오면 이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되면서 규제가 시작돼요. 투기 차단이 이때 돼요. 이때 규제가. 그럼 여기에 보통 이 년여 걸리거든요. 그럼 요 이 년 동안 마음껏 투기를 하게 된 거예요. 이 년 동안. 그러니까 요 구역이 나중에 나오니까 문제가 있더라는 거죠. 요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선, 투기를 차단하는 방법이 뭐겠는가? 선, 도시 개발 구역을 지정하고 차분히 후 개발 계획을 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선구역이니까 자, 먼저 구역 지정됐으니까 규제가 시작됐죠. 투기는 차단됐나요? 투기가 차단되고, 그러니까 선구역 후계획은 기습 발표죠. 우리 삼 기 신도시처럼 그럽니다. 기습 발표. 현재 지금 매우 싼 땅입니다. 근데 도시개발 사업하면 지가가 상승될 것 같은 지역들. 자, 이런 땅이죠. 자연녹지, 생산녹지, 도시지역 외, 도시 외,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국가 균형발전에서 필요한 경우, 국가 균형발전은 저희 강원도나 전라도 개발이죠. 그 다음에 개발계 공모시. 저희 시험지에 적어놨던 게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이나 공업지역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지역입니다. 이하 삼십 퍼센트. 이런 지역의 선구역 후계 기습 발표입니다. 하나 조심할게요. 이 보전 녹지는 대상이 아닙니다. 보전 녹지는 여기는 개발 사업을 못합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어, 시멘트 바르지 마 그러죠. 시멘트 바르지 마. 도심의 녹지축을 유지하기 위해서 시멘트 바르지 마 보존 녹지입니다. 여기는 도시개발 사업 자체가 안 됩니다. 여기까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한 문제 논점이죠. 개발구에 포함되는 주거, 상업, 공업지역이 몇 프로 이하면 세 개니까 삼십 퍼센트. 근데 가운데 점은 또 눈이잖아요. 하나만 나와도 상관없어요. 셋 다 쓸 필요는 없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하인 지역은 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 수립할 수 있다. 삼십 퍼센트 이하인 지역. 자연녹지 지역은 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됐죠. 도시지역 외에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은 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선구역 후계획 먼저 규제해놓고 차분히 계획 짜는 거. 투기 차단 기습 발표했습니다. 자연녹지, 생산녹지, 도시외, 국가균형발전, 개발계획 공모시, 주상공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지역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또 한 문제 해결이 가능하겠습니다. 처리됐나요? 예. 사업 시행 방식, 용어 정의, 그 다음에 선구역 후 개발 계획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